안녕하세요. 홍익희의 경제산책 여러분, 채널 담당 피디 박연선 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예, 안녕하세요.
네, 요즘 강달러하고 금이 동조하는 현상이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다고 해서 오늘 강달러와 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원래 강달러 현상이 나타나면 안전자산인 한국 주식하고 금이 동시에 떨어지는 경향이 있잖아요.
예.
그런데 최근에는 달러하고 금값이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왜 그런가요?
예, 그 말씀하신 대로 사실은 강달러 현상이라는 게 미국의 금리가 지금 높기 때문에 고금리로 인해서 생기는 현상이거든요. 즉 금리가 높으면 금값은 떨어지는 게 순리입니다. 즉 단기로 뭐 몇 달만 맡겨도 이자를 많이 주는데 굳이 이자 한 푼 받지 않는 금에다 투자할 이유는 없는 거거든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이런 강달러 현상 속에서 금값도 꾸역꾸역 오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예, 강달러와 금이 이렇게 동조화하는 커플링을 보이고 있는데, 사실은 이렇게 금이 강달러와 동조화하는 건 사실은 다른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그 글로벌 금융위기와 팬데믹 사태 등으로 인해서 세계는 통화량, 즉 유동성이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돈을 가장 많이 찍어낸 건 유럽이고, 그 다음 두 번째로 미국, 세 번째로 일본, 네 번째로 중국 등등해서 과거에 비해서 거의 열 배 이상의 유동성이 시중에 늘어났어요. 그렇게 되면 사실은 달러의 대체자산 일 호가 일반인들은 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즉 달러가 그렇게 많이 늘어났다는 얘기는 사실은 달러의 가치, 희귀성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금값은 거기에 비례해서 사실은 폭등을 하는 게 또 순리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도 금이나 은, 비트코인 등 즉 달러의 대체 자산이 될 만한 것들이 그렇게 가격이 오르지 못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우선 미국 정부는 금 가격이 폭등하면 이거는 달러에 대한 불신을 의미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금 선물 시장이나 현물 시장에 개입을 해서 가격이 그렇게 폭등하지 못하도록 이런 그 규제, 증거금 인상이나 레버리지 축소 같은 걸 통해서 심한 규제에 나섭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를, 오를만 하면 규제를 하고 오를만 하면 규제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시장 원리대로, 수요 공급의 원리대로 가격이 형성되지 못한 측면이 있고, 또 하나는 지금 금이나 은, 비트코인들은 자산시장에서 비중이 아주 경미해요. 일 퍼센트도 안 돼, 한마디로. 그런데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포트폴리오, 분산 투자를 하면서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서 뭐 주식이나 채권, 부동산뿐만 아니라 그중에 일부를 대체자산에 묶어, 어, 묻어두려고 하는데 워낙 이 물량이 적은 거예요. 그러한 요인도 있는데다가, 즉 그러다 보니까 투자자들은 금이나 은 등 대체자산에 대한 수요는 있는데, 이게 미국 정부의 계속되는 규제, 또 이러한 강달러 현상으로 인한 금리의 폭등, 이런 것들이 서로 맞물려 가지고 시장 논리대로 시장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지 못하는 상황 속에 있다 보니까 지금 이러한 이상한 현상이 지금 보이고 있는 겁니다.
아, 네. 말씀 주신 바에 의하면 달러의 희귀성이 떨어졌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금과 은, 비트코인이 올랐지만 어, 기존보다는 좀 가격이 좀 덜 오른 상태인 거네요. 네, 확인했습니다. 어, 요즘에 또 전쟁이 많이 일어나면서 좀 안전자산 금에 대한 선호도가 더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 만약에 전쟁 상황이 없었다면 강달러 현상으로 인해서 순리대로 금값은 좀 떨어졌을까요?
원래 고금리 현상이 생기면 금값이 떨어지는 게 맞는 건데, 그런데 방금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돈이 너무 많이 풀렸기 때문에 그거는 사실은 금가격을 이제 올리는 현상이거든요. 이게 서로 맞물려 가지고 어떤 의미에서는 뒤죽박죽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수요 공급 속에서 가격이 결정돼야 될 텐데 가격이 오를만하면 시장의 규제를 더하게 하기 때문에 이 금과 은에 관한 한은 이거는 시장 수요 공급에서 가격이 결정되기보다는 이게 미국 정부의 규제나 이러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쉽게 제가 어떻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굉장히 힘든 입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금과 은에서 그 설명을 드린 그 내용을 한번 보시고 이 시장에는 많은 변수들이 있구나 하는 것들을 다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어, 만약에 기존의 흐름과 반대로 앞으로 달러의 가치가 올라가고 금의 가치도 동시에 올라가면 금융시장에는 좀 어떤 변화들이 생길까요?
음, 금, 강달러와 금 가격의 상승이 계속 갈 수는 없어요. 이거는 논리상 맞지 않아요. 즉 강달러 현상이라는 건 고금리 현상 때문에 지금 생기는 건데, 우선 강달러 현상이 계속 지속되지 못할 겁니다. 즉 경기 침체가 들이닥치면은 나중에 금리 인하나 이런 거를 하면 이게 약달러로 반전할 가능성이 있고, 오히려 약달러가 되면 그때서부터는 금 가격이 굉장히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동조화가 계속되는 게 아니라 어느 시점에서 어, 서로 갈라져서 제대로 가느냐. 즉 강달러는 고금리 상황에서만 지금 나타나는 어떤 특수 상황이라고 보고, 이게 나중에 어, 반, 저, 금리 어, 인하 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게 약달러로 접어들 텐데, 오히려 그때 가면은 금 가격은 더 오를 겁니다.
아, 네. 금리 인하 시기가 도래해서 약달러 현상이 찾아오면 금 가격은 더 오를 수 있는 거네요.
예.
네. 어, 그렇다면 금을 안전자산, 이 분산 투자용으로 같이 연중 내내 포트폴리오에 같이 갖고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앞으로 금리 인하 시기를 대비해서도 금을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러한 상황에 대비해서 금 투자를 계속하고 있는 것이 좋을지 교수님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아, 우선 제 의견보다도 그 제이피모건에서 발표한 최신 자료에 의하면 지금 금 투자하는 비중이 십일 년 이래 최고라고 합니다. 최대라고 그래요. 즉 지금은 외국 중앙은행이나 혹은 투자은행이나 개인 할 거 없이 금에 대한 선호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즉 이렇게 수요가 많으면 금 가격은 오르는 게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일단 시장의 순리대로 간다라고 가정했을 때 어, 분산 투자에 어, 금을 어, 집어넣는 거는 그거는 올바른 선택이라고 보여집니다.
교수님, 오늘 금보다도 더 멋지고 빛나는 경제 이야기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